네, 대자피자입니다. 오늘은 홍콩에서 벌이는 스나이퍼를 할 건데요. 이 새끼 뭐야! 네, 아까 하던 말을 계속하죠. 이 갓나 새끼, 응? 거참 신기한 아저씨로군. 아이고, 그나저나 이 새끼 뭐야! 과하게 당당한데? 그나저나 지금 마우스 감도가 너무 높아서 불편한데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제발 오지마 이쪽으로! 그래요. 지금 좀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. 지금 마우스 감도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이 틈을 틈타 좀 바꿔줘. 좀 십이 초. 아이고, 저분 가셨네. 아마도 언덕의 왕은 오버워치에도 있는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우리 팀은 아무도 적이랑 맞고. 좋아. 늘 있었던 일이니까 상관없어요. 갑시다. 아, 이제 좀 그럭저럭하네요. 오랜만에 팀포를 하니까 가장 맘에 걸리는 거는 바로, 좋아, 저 친구는 아니군. 오랜만에 스파이 견제도 해보고 말이야. 좋은 경험들이야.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 마우스 감도가 너무 낮은 것 같은데 왜 안 맞지? 우! 우! 내가 고자라니! 불쳐지! 아이고. 와, 시력 다 없어졌다 진짜. 심각하게 어? 네, 실력이 심각하게 없어졌을 뿐이네요. 아우! 덤으로 스파이 견제까지. 이건 너무 낮고.